안녕하세요. 빛생티비의 미싱링크입니다. 오늘은 보이는 인간의 몸을 살아있게 하는 주체인 영혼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누구나 겪을 수 있고 고민해 보았을 문제를 잠시 공유하고자 합니다. 저는 중학교 때 계단에서 미끄러져 넘어지면서 제가 살아온 생이 거꾸로 돌아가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높은 곳에서 떨어지거나 죽기 직전에 자신이 살아온 생을 보게 된다고 하는 필름이 돌아가는 체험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십 대 후반에 죽음의 과정을 영화처럼 보게 되었는데요. 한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며 성실하게 살았던 삶이었습니다. 아들, 딸, 시집장가도 보내고 손자도 보고 나름 한평생 평범하게 열심히 살다가 나이가 들어 육신을 떠나는 모습을 그려보게 된 것입니다. 임종을 지키고 있던 가족들과 이불을 덮고 누워있던 저의 모습을 바라보다가 잠시 후 제가 살아온 생을 되돌아보고 있는 장면이었는데요. 한 생의 시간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천년만년 내가 살 거라고 생각하기에, 내가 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기에 세상에 둘도 없는 욕심도 부려보고 남에게는 못할 짓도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육신을 떠나는 시점에서 돌아보면 정말 꿈만 같은 한 생일 뿐입니다. 내 몸을 떠나며 가지고 갈 수 있는 것은 오직 한 생을 살면서 체험하고 경험했던 기억뿐이었습니다. 그런 모습을 그려보고 난 이후에 인생의 허망함에 한동안 그 어떤 것에도 의미를 부여하지 못하고 나는 누구인가? 그리고 왜 살아야 하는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하는가? 등등의 고민으로 또래의 친구들과는 다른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게 되었고, 죽어있던 내 몸을 바라보던 나는 누구인가? 그러한 것들을 궁금해 했었습니다. 빛의 생명나무를 만나 하늘과 소통하는 보이지 않는 세계를 공부하는 과정 중에 내가 어디에서 왔으며 내 몸을 두고 떠나던 나라는 존재, 즉 나를 알 수 있었습니다. 인간의 몸을 이루고 있는 보이지 않는 세계의 에너지는 영혼 백의 에너지입니다. 영혼백의 에너지 중 어느 하나라도 부족하거나 작동을 하지 않으면 우리는 정상적인 삶을 살지 못하게 됩니다. 영은 인간의 정신작용과 창조활동을 주관하고 있습니다. 영은 영혼백 중 진동수가 제일 높은 에너지이며 무극에서 창조됩니다. 십육 차원의 대형그룹에 의해 영이 탄생되는데요. 이 영은 창조주의 에너지로 창조됩니다. 우주에서 가장 순수하고 고결한 에너지인 것입니다.
창조주의 에너지의 한 부분이 우리의 영으로 주어지게 된다는 말입니다. 우주는 삼위일체의 법칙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은 거룩한 영과 진리의 영, 그리고 사고조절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거룩한 영은 우주 어머니의 여성적 에너지를 담고 있으며 진리의 영은 우주 아버지의 남성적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고조절자는 대우주의 주재자이신 창조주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사고조절자는 영이 탄생될 때 창조주로부터 부여됩니다. 영의식의 기원이 되며 영의 고유한 진화 여정이 담긴 소프트웨어이며 프로그램입니다. 사고조절자가 없으면 영은 작동되지도 않으며 살아있지도 못하게 됩니다. 정말 신비로운 것은 이 대우주에는 동일한 사고조절자를 가진 영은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탄생된 작은 창조주인 영은 각자 고유한 진화의 과정 속에서 창조주께서 이 대우주에 펼쳐놓으신 에너지를 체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영 자체만으로는 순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물질로 이루어진 진동수가 낮은 세상에서 물질 체험을 하기 위해서는 십일 차원에서 혼을 부여받아야 됩니다. 즉, 우리가 너무 춥거나 환경적으로 열악한 곳에서 알몸으로 살아갈 수는 없듯이 이 영을 보호하기 위한 혼이라는 보호막을 하나 걸치게 되는 것입니다. 십일 차원에서 부여받는 혼은 혼 에너지와 혼의식 매트릭스 그리고 혼의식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혼은 인간의 감정과 욕망의 세계를 주관하고 있습니다. 혼의식 매트릭스는 혼을 둥글게 둘러싸고 있습니다. 그 모양이 마치 모눈종이 또는 모기장과 같은 격자망과 비슷합니다. 이 격자망은 빛, 중간, 어둠의 세 가지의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빛의 격자망은 격자망이 크고 엉성하여 빛이 투과를 해도 그림자가 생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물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인식하고 인지하는 과정에서 정보의 왜곡이 발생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둠의 격자망은 격자의 간격이 촘촘하며 그림자가 많이 생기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물에 대한 정보를 인식하는 과정에서 빛의 굴절이 일어나고 그림자가 져서 본래의 정보를 있는 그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왜곡과 오류가 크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어두운 방 안에서 불빛에 우리 손을 가져다 대면 벽에 커다란 그림자가 생기죠. 그 그림자를 보면서 갖가지 상상을 하게 되는 것과 비슷한 원리입니다. 혼의식 프로그램은 혼을 구성하는 중요한 인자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사람의 성격을 결정하는 요인이 됩니다. 이 프로그램에 의해 사람의 감정 그리고 의식을 구현하는 패턴들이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많은 사람들을 상대하다 보면 독특한 그들만의 사고 패턴, 그리고 외부의 자극에 대한 감정적 반응, 그러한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데요. 그런 것들이 바로 이 혼의식 프로그램에 의해 발현되는 것입니다. 즉 혼의식 프로그램에 의해 다양한 성격들이 탄생되는 것이죠. 혼에너지는 이런 혼의식 프로그램과 혼의식 매트릭스를 운용할 수 있는 에너지 원인 동시에 하드웨어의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혼과 만난 영을 우리는 영혼이라 부르고 있습니다. 영혼은 비물질의 에너지체입니다. 바로 죽음의 순간 내 몸을 떠나며 살아온 인생을 되돌아보고 있던 나라는 존재인 것입니다. 영혼이 인간이라는 육체 안에서 작용하기 위해서는 행성을 관리하는 영단에서 백에너지를 부여받아야 합니다. 육체는 말 그대로 고기, 육, 몸체, 하지만 이 육체에는 신경 시스템, 혈액순환 시스템, 오장육부, 그리고 각종 세포와 조직, 기관을 비롯하여 근육과 뼈 등으로 만들어진 정교한 바이오로봇이라 생각하면 이해하기 쉬울 것입니다. 우주의 최첨단 기술이 동원되어 창조된 최고 사양의 휴머노이드 모델을 인간, 즉 호모 사피엔스라고 합니다. 이 몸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행성 영단에서 주어지는 백에너지 없이는 생명활동을 잠시도 영위할 수 없습니다. 백에너지가 주입이 되어야 정자와 난자가 만났을 때 세포 분열도 일어나고 태아로 성장도 하고 세상에 나와서 숨도 쉬고 심장도 뛰고 팔 다리도 움직이고 내가 살아있다는 모든 행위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백에너지는 태어날 때 행성 영단에서 주입이 되는 선천지신과 선천지기와 선천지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은 태어날 때 행성 영단에서 받는 선천지정과 우리가 음식을 먹고 소화 흡수하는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후천지정이 있습니다. 이러한 백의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의 작용을 일러서 정, 기, 신의 작용이다 라고 했던 것입니다. 선천지신은 가이아의 계에너지 중에 창조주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는 심장의 차원간 공간에 존재하고 있으며 다 쓰게 되면 심장이 멈추게 됩니다.
선천지기는 가이아의 계에너지 중 우주 아버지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폐의 차원간 공간에 존재하고 있으며 다 쓰게 되면 호흡이 멈추게 됩니다. 선천지정은 가이아의 계에너지 중 우주 어머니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우리 몸에서 생명의 근원이 되는 에너지입니다. 우리 몸에서는 신장의 차원간 공간에 존재하고 있으며 다 쓰게 되면 장부의 급격한 노화와 함께 모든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후천지정을 저장하기가 어렵게 되어 결국 죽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보면 인간의 육체를 살아있게 하고 움직이게 하는 생명의 에너지는 백에너지가 주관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감정과 욕망, 그리고 고유한 성격 등 이 물질 세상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것들은 혼의식이 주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의 정신작용과 창조활동, 그리고 창조주께서 삼라만상을 통해 펼쳐놓으신 창조주의 에너지, 즉 사랑을 체험하고 교감하는 것은 영의식이 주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펼쳐진 모든 것들은 창조주의 에너지가 깃들어 있지 않은 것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 창조주의 에너지 없이는 세상에 존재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상에 보이는 세계를 존재하게 하는 본질이 있습니다. 그 본질의 중심에 창조주가 계시고 우리는 창조주의 에너지로 만들어진 영이 혼과 백 그리고 육신을 부여받아 물질 체험을 하고 있는 창조주의 귀한 자녀입니다. 우리가 태어나 물질 체험을 하고 있는 지구는 우주에서 가장 어둠이 짙기로 유명한 행성입니다. 비록 현실은 녹록치 않고 세상은 어지럽게 돌아가고 있지만 빛의 일꾼들은 깨어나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짙은 어둠이 지나가면 밝은 아침이 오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빛의 일꾼들은 어둠 속에서 먼저 깨어나서 준비되어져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빛의 일꾼으로 준비되고 있는 많은 분들과 함께하기를 기대하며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